알면 득이 되는 꿀 정보만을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화성정보통 꿀단지. 안녕하세요. 정보지기 김하영입니다. 화성 지역 장애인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기쁨 2배 알짜 정보들을 준비했거든요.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장애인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최고의 복지시설 화성시 아르딤 복지관은 지난해 12월 향남읍에 문을 열었습니다.
화성시 아르딤 복지관은 화성시 최초의 장애인 복지관으로서 가족문화 지원 사업과 지역 연계 사업, 기능 향상 지원 사업, 운영 지원 사업, 마지막으로 직업 지원 사업 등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의 아픔을 공감하고 어려움도 함께하는 아름다운 디딤돌 역할을 하는 아르딤 복지관. 본격적으로 둘러볼까요?
자, 이곳은 장애인들의 감각 기능을 돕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다양한 놀이기구가 가득한 이곳이 바로 감각통합실인데요. 즐겁고 유쾌한 놀이를 통해서 장애 아동들이 여러 가지 감각을 익힐 수 있습니다.
오케이. 우리의 뇌는 여러 감각기관에서 오는 정보에 따라서 반응을 하게 되는데요. 이곳은 이제 여러 감각 자극을 통해서 이제 발달 지연을 보이는 친구들에게 치료를 하는 공간이고요. 전정 감각, 고유수용성 감각, 촉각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학습보다는 좀 놀이에 가깝게 놀면서 치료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짠! 자, 이곳이 화성시 아르딤 복지관이 가장 자랑하는 공간, 바로 수중활동실인데요. 이곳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물속에서 통증은 적게, 굳어있는 관절은 부드럽게 움직여주고 잠들어있는 신경을 깨워주는 이곳은요. 아르딤 복지관에서 최고의 시설을 자랑하는 수중재활운동실입니다. 수중운동과 물리치료가 결합돼 자연스럽게 물놀이를 하듯이 감각 기능을 회복할 수 있어 인기 만점입니다.
화성시 아르딤 복지관에서는 이렇게 도서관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화성 지역 장애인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이용이 가능한 곳입니다. 마음의 양식을 쌓을 수 있는 지혜 공간 함께 둘러볼까요?
북카페처럼 아늑하게 꾸며진 도서관은 화성 지역 장애인들과 시민 모두 이용이 가능한데요. 아동 도서부터 소설, 잡지 등 3천여 권이 구비돼 1인당 3권씩 일주일간 대여 가능합니다.
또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책과 독서 보조기기 등 장애인들이 이용하기 쉽도록 세심하게 꾸며졌습니다. 또 요리와 탁구, 노래방 등 장애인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문화공간이 마련된 화성시 아르딤 복지관, 최고의 복지시설을 자랑합니다.
4월 장애인의 날을 맞아 장애인 복지의 마음을 담은 어울림 한마당 축제가 지금 한창 진행 중인데요. 그 신바람 나는 축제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안내합니다.
축사를 시작으로 장애인의 날을 맞아 준비한 아르딤 봄축제가 시작됐습니다. 이날 축제장에는 화성 지역 장애인 가족들과 많은 시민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는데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 마음을 나누고 소통할 수 있는 화합의 한마당이었습니다.
잘 보이나요? 잘 보이시고요. 자, 허리를 약간 펴시고 고개를 들고요. 힘은 살짝 빼주세요. 힘 주시고요.
그래서 정말 말 타는 기분 같던가요?
네네. 그래서 여기서 훈련도 받으면서 정말로 행복한 시간들을 많이 경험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장애인들의 꿈을 응원하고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한 아르딤 봄축제, 성황리에 끝이 났습니다.
아르딤 복지관 제가 둘러보니까요. 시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네, 네.
깔끔하고 신식 시설이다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은데 앞으로의 활동 계획이 궁금합니다.
네, 저희 아르딤 복지관의 미션이 희망을 심다, 행복을 잇다, 우리가 함께 노는 아름다운 디딤돌입니다. 장애인분들이 우리 복지관에 와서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도록 노력을 할 것이고요. 또 요즘 장애인의 추세가 장애인의 자립과 직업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장애인들이 자립할 수 있는 제가 교육이라든지 훈련을 많이 실시를 할 것이고요. 장애인 스스로가 직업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려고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화성시 아르딤 복지관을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가히 전국 최고라고 할 만하죠. 이곳 시설 중 발달장애인에게 좋은 수중치료와 감각치료는 소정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장애인들의 꿈과 희망의 공간 화성시 아르딤 복지관의 자세한 정보는 이곳 홈페이지를 통해 참고하시면 됩니다.